아멘. 이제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으로 인해 왕에게 여러 가지 칙령을 받아서 꽤 강력한 힘과 능력을 등에 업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목적은 너무나 분명했죠. 이 장 오, 이 장 오 절에서는 왕에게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의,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것, 예루살렘 성전을 향한 느헤미야의 마음이 온전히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 성전이 가지고 있는 특색이 하나 있었죠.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성전은 하나님의 집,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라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성전이 무너진 이스라엘은 힘도 없었고 소망도 없었고 절망의 모습이 가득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이스라엘 내에 그들의 백성들만이 생각했던 모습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서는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신이 심히 근심하더라. 호론 사람, 즉 사마리아 총독인 산발랏과 암몬 사람 도비야로 나타나는 이 이방인들이 등장하며 그 이스라엘의 상황을 근심하기 때문이죠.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지어지는 것에 대한 내용은, 내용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려 하는 그 이스라엘이 다시 흥왕하게 할 위기가 주변 국가에 알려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그것을 근심하게 되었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위엄은 가나안 지방의 모든 나라들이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지금 그들이 그것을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있었던 것을 잘 알고 있었죠. 왜냐하면 지금 느헤미야가 오늘 본문 속에서 밤에 은밀하게 움직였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는 내 하나님께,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 다른 짐승이 없더라. 분명한 것은 느헤미야가 밤에 은밀히 움직인 것, 이것은 사마리아에서 이 성전의 재건을 두려워하여서 이들의 우리의 건축을 방해할까 염려했기 때문이죠. 그는 그래서 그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느헤미야가 저들의 방해가 두려워서 멈춰 서려고 했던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십이 절에서 분명히 그의 마음에, 느헤미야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강력한 소망이 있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가 밤에 행동한 그 일은 하나님의 성전의 현황을 면밀히 살펴보기 위함이었죠. 이는 자신들의 수치를 명확히 살펴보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진 것, 자신들의 수치, 이스라엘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졌다는 그 사실, 우리의 죄악을 면밀히 살펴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온전히 바라본 그때에 이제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모아 격려의 말로 백성들을 위로하려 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아멘. 그리고 이 소리를 내자, 이 소리를 이렇게 느헤미야가 말하자 사마리아에서는 곧 바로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십구 절 후반절에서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그러나 느헤미야는 전혀 굴하지 않고 오히려 반박하죠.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느헤미야가 왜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이미 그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미 그가 예루살렘으로 복귀하는 모든 여정 가운데서 그는 경험했죠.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느헤미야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 있던 모습이었습니다. 대적들이 두려워서 은밀히 행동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자복하며 회개한 그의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 전하며 그들을 격려하여서 우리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금 잊지 않으시고 나와 바사왕의 권세를 통해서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려 하신다 라는 격려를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무너져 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는 것이었죠. 느헤미야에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곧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그 사명을 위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밤에 은밀히 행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그가 두려워해서 그들을, 그들의 견제를, 그들의 방해를 두려워해서 멈, 잠시 은밀하게 행동했을지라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믿음과 마음으로 인해서 이 땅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어떠한 대적이 일어나서 혹은 우리의 상황이 변해서 우리의 환경이 받쳐주지 못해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 일들이 멈춰질지도 모르죠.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마음을 움직인 왕의 칙령들을 등에 업고 있었기에 그들의 앞에서 결코 두려워할 것이 없었으나 지금 멈춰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겉으로 멈췄지만 끊임없이 그 백성들을, 이스라엘을 점검하고 있던 것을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야 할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모습을 점검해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것을, 정말 모든 것을 하나님께 고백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즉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기 위함인 것이죠. 이것처럼 우리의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지금 달려가는 그 길에서 멈춰 섰다면 이제 우리는 뒤를 돌아볼 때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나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기 위하여 나의 모든 것을 점검할 때가 되었죠. 그러나 그렇게 점검할 그때 지금 그 자리에 이른 것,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섰음을 분명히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나의 나된 것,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긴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보여주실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선한 팔을 펼치시어서 우리를 형통하게 하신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의 길을 달려가는 믿음의 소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칠 때 회복을 주시고 약할 때 강함을 주시는 우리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나를, 우리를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